일단은 그 설탕, 이게 원두에 원당, 마스코바도 한 숟가락, 네, 두 숟가락, 세 숟가락.
뭐, 그거 다 탑니까? 저, 뭐, 저는 게
이건 뭐 일 대일로 하더라고요.
음.
자, 그 다음에 또 커피, 예,
그것도 세 숟가락?
아로니아?
커피, 커피,
<laughs> 난 아로니아 줄 알아.
커피 한 숟가락,
외제 커피인데 저거.
Oh my God, 또
두 숟가락. 아, 이게 외제 커피예요?
옛날엔 참, 저,
음.
옛,
냉동실에, 냉동실에 있던 거.
당연히 커피는 다 외제죠. <laughs> 세 숟가락. 자, 이제 각자 이제 운동시켜 드리겠습니다.
맥심이 아니라.
옛날엔 참, 저거 아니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자, 뜨거운 물, 이거, 이거예요. 뜨거운 물을 요거 살짝 섞일 정도만요.
음.
이 섞일 정도만.
저거 닫아야 돼. 눌러.
음. 요즘 또 이런 게 인기대.
이거 좀 덩어리잖아요. 예, 이렇게 이거 한번 만들어 먹어보고. 섞일 정도만 해가지고. 그리고 막 이게 돌려요. 이게 막 수천 번 돌려, 이게.
몇, 몇백 번 돌린다고.
수천 번.
우와.
오천 번 돌려. 점심 잘 먹었으니까 막 돌려요.
쟤, 시큰 먹고 힘 빼고.
이게 너무 작네.
에?
이게 너무 작아요.
그러게.
이 돌리다 힘들면 이제 저기 자동으로 해야 되죠.
그거 자동으로 해봐요. 건전지 있는 거예요, 이건?
응.
그걸 그래 오래 돌려야 돼요?
계속 돌리세요. 돌아가면서 원래 돌리는 거예요. <laughs> 이게, 이게 완전히 그 저기 뭐냐 그 거품이 날 정도로 있잖아요.
돌리고 돌리고.
예.
이게 한 오천 번 돌려야 돼요. 그 돌아가면서 해야 돼요.
네. 한 컵 먹으려면 돌아가면서 해야 돼.
그 뭐지 머랭 머랭 하듯이 해야 돼요.
응.
이거 이러면 뭐, 무슨 효과가 나타나요, 저게?
아, 몸이 <laughs> 건강해지죠. 운동을 하니까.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맛이.
맛이 달고나 맛이에요. 달고나. 그 설탕하고 소다하고 녹여서 이게 해먹는 거 있잖아요. 그 달고나 맛이래요.
음.
고생해가 먹는 내 소답 좀 뿌려가지고 해먹으면 될 텐데.
<laughs> 요새 전부 집에서 심심해가지고 있잖아요.
소다 하면 보글보글보글보글 하지?
막 달걀도 막 머랭 쳐가지고 뭐 달걀말이 하고 이것도 해먹고 뭐 별짓 다 한대요. 심심하니까.
근데 우유는 안 되네.
이, 이, 일하다가 뭐 저거 나오겠다.
뭐.
그, 저, 달걀에, 뭐 이러면, 그, 저, 저, 뭐, 뭐고, 그거.
아,
달걀 자꾸 돌리면은,
마요네즈?
머랭, 머랭, 머랭.
마요네즈, 마요, 마요네즈 나오겠다. <laughs>
우유 진한? 아, 이거 우유만 진한 거 아니에요?
이제 거품이 하나씩 생긴다.
그렇지네.
응?
독일 우유.
돌아, 아주머니 혼자 하면 힘드세요.
줘봐요.
돌아가면서 해야 돼요.
이게 하루 종일 해도 뭐,
어, 색깔이 좀 달라졌다.
이렇게 계속 저래 하면은 이게, 이게, 이게 뒤집어 써도 이게 안 흘러요.
음,
그러네.
그 정도 돼야 돼요.
자꾸 더 진해지네.
끈끈해지네, 끈끈해져.
근데 설탕이 일반 설탕 쓰는 게 더 잘 되겠다.
그렇게.
이게 원당이라서
잘 안 되지.
속도를 더 내야 됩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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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근데 이거 뭐 갈수록 더 힘들어지네?
그렇죠. 이 거품이 이게 묵직하게 생길 정도 돼야 돼요.
끈끈해가지고. 음, 근데 맛있는 냄새 난다.
이게 달고나 냄새라니까.
아,
참 희한하네.
근데 이게 좀 적, 적다.
적죠? 아니, 결국은 이거, 이걸로 하려고 하거든요. 이제 주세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자, 다음 타자.
아직도 덩어리가 있다.
네.
달고나 한 잔 입에까지 들어가기. 다음 타자 되겠시오.
자, 이제 그만하세요. 자, 다음 타자 자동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많이 해가지고 녹였으니까. 자, 자동으로 붙어요.
아니, 아니, 내가
그거는 수돗물 먹, 먹어요?
자, 돌려, 돌려, 돌려. 안 먹어요.
수돗물 못 마시죠?
예.
생수 사 먹어요?
예, 생수. 생수를 증류기에 또 증류해서 먹어요.
<laughs> 그럼
근데 그게 바닥에 깔아앉히는데 석회 같은 게요.
음,
음, 나오는 거야.
생수인데도 그게 나와요.
음, 지하수에서 뭐 생수라고 파는 게 지하수가 석회가 많지.
그죠? 뭐 하려면 생수도 알 수가 없으니까. 이게 진짜 석회 많다. 그 수돗물 더 많고요.
차라리 수돗물 끓여 먹는 게 안 나아요?
그 다음에 좀 덜한 걸 지하수, 그 다음에 생수. 생수는 그래도 석회가 좀 적은데, 근데 이게 보면 막 진짜 딱딱한 게 밑에 바닥에 있어요.
청산동은 지하수 못 먹어요. 석회 심해.
증류. 다 증류수를 먹어요.
우리 우리 저 저 저 뭐야 그 태양 열 있잖아.
증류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증류기 있어요. 어. 이거, 이거, 이게 증류수예요.
그 넘칠 때가 와만 먹고 음, 매일 먹거든.
이거 먹으면 속이 편하다니까.
아, 집에서 또 생수를 부어가지고 거기다 증류해서 먹는 방법.
이거, 이거 먹으면 이게, 예, 이게 먹으면 사람 몸에 그대로 왜 사람 이게 몸 안에 이게 그대로 흡수가 되거든요.
그건 어떻게 뭐 어떻게 사야
증류기,
아니 뭐 중요한데 뭐
되죠? 증류기?
증류기, 아니 증류기 있다니까요. 있어요.
그, 저,
알아.
이거 힘이
소주, 세, 소주 내려오듯이 내려오면 되지.
뭐도 그거 할까?
없어.
왜 그래?
이제 여름에는 생수
이거는
안 돼요.
떠다 먹어야지, 그지?
이건 안 이, 이러 이러면 안 돼.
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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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힘, 힘이 너무 빡시네 이거.
어, 안 돼.
빡셔?
너무 너무 끈적 끈적거려가지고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아니, 나 이걸 좀 더 큰 걸 가져올 걸 그랬네, 그러면.
무르게 해야지.
그죠?
이거
이제 할 수 없어.
작은 거 오늘 세월이 하고 앉았어요.
뭐, 뭐, 시간 있는데 뭐.
음, 뭐 했는데 뭐. 해, 해, 아주 해, 해,
이거 안 떨어지잖아.
그러네.
이거 아니야?
해넘어서 멀었잖아.
<laughs> 해지기 전까지다.
근데 언제까지 해야 되는데?
이 거품이 이렇게 뭐지, 이렇게 생길 정도까지 해야 되는데, 나는 이걸로 한다고 이거를 작은 거 가져왔어요.
이거 한번 먹어봐, 이거.
그냥 큰 걸로 한다고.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돼요.
예. 우리, 우리, 어림도 없지.
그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겠지.
그냥 먹으면 되겠다.
됐어, 이제.
그럼 일단 우유를 부어가지고.
마, 그 우유에 다른 맛이 들어있어요, 그냥.
아, 여기다 섞는 게 아니에요?
아니요, 여기다가 이게, 이게 끼얹으면 거품처럼 되는 거예요.
음.
음.
여기 물 있네.
그럼 이걸 한 덩어리 던져? 여기다? 뭐? 건가?
저어야 되겠지.
원래 이 거품이 이렇게 일어나야 되는데 이게 덜 된 거 이게요.
아, 이게
음, 거기서 또 거기 <laughs> 땅, 땅, 땅.
덩 같다 덩. 아까 덩 얘기했더니 <laughs> 디저트도 덩이야. <laughs> 아이고야, 어쩌네.
원래
이거 원래 이게 원래 작품 이게 아닌데 이 숟가락과 해요.
그렇게 많이 넣어요?
단맛을 이걸로 내는 거 아닌가?
한 번 돼가지고 이제 배급하는 거야?
몰라.
아니.
뭐, 이래, 안 사람이 그래줘요? 뭐 희한하노.
각자 저어가지고 먹어야지. 와, 이것도 무슨 스푼이래?
이걸 떠먹으려고 가져왔는데
아, 또 이거 진짜 묵직하게 장군, 장군들 먹는 그 커피
하여튼 이상한 거 다 하는 겁니다.
음,
스푼이다.
이게 거품이 이렇게 라떼 올라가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패를 이어받을 게 많구만.
이렇게.
와,
뭐, 이걸 뭐, 뭐, 뭐 돌아가시면 뭐 딸내들 가져가지고
같이 먹어. 딸내들 안 가져가.
그거 가져갈 사람 없어요.
희한하다.
죽은 사람 놔두고 그거 가지려고 가나네?
이게 이, 이 자켓 이런 걸 그 딸이 엄청 많이 입었어요.
죽기 전에 줘야 돼.
죽기 전에 아까워서 음, 옛날 옛적 거는 죽지.
이거 이게 저어야
죽, 죽고 나게
죽으란데 또 갖고 오라고 그러고.
엉덩이 소리 많이 나 있겠구나.
그렇죠.
저걸 저거를 차라리 우유를 이어부어.
그래서
거기서 확 흔드는 게 낫겠다, 그지?
이 거품 나, 이 그, 이어서 진짜 거품 난다.
아, 진짜 이거 프림하고 이제 완전 커피 믹스 같네?
이게 그 달고나 알죠? 그 소다 했는 거 그 맛이 난대요.
음,
이게 밖에서 하니까 이게 신경 못 쓰네. 집에서 왜 그 거품이 제대로 나는 거 있죠? 그걸 해야 진짜 나. 손으로 오래 세월이 거품 내겠어요?
음, 숨 켠다.
어.
아, 물이 들어갔으니까 그렇지.
어, 그게 진짜네?
음, 오예, 거품 난다.
이거 카메라 대고 해야 되겠다, 이거. 양푼이 커피라고?
아니, 우리도 저걸 컵에다 저거 넣어가지고 돌리면 되지 뭐.
그럼, 아, 그러네. 아, 맞아, 맞아. 아, 역시 머리 좋으시다. 아, 진짜 뭐 돈 들어가는 것 같다.
이제 야외, 야외에서 이제 뭐 갖고 먹고 놀고 막 그런 걸 또 이제 많이 팔리겠네.
맛있네요?
이제 문화를, 이런 문화를 빨리 적응시켜가지고,
예.
그렇지. 이제 야외에서 이제 파는 거, 해 먹을 거
여기서 이제 또 돈 벌 것 같다, 뭐, 머리, 어?
음.
그런 거. 와, 멋지다, 이거.
아, 이게 안 뜯기더만. 그걸로 하니까 잘 뜯기네요.
음, 그거는, 이거, 다 됐네, 그냥.
오케이, 멋지다! 거품 봐라.
와.
이제 지대로다. 아니, 그 거품기를,
이건 또 건전지 들어간 거예요?
응.
예, 집에 근데 큰 거는 전기 꽂을 데 없어서 못 가지고 오고, 이걸 가져왔다.
멋지네. 어.
됐어, 됐어.
이거 봐라, 내 건 멋지게 녹았다, 야.
와, 어, 와, 거품 생긴 거 봐봐, 이거. <gasps> 우와.
음.
<gasps> 저거 키스 거품 그건데.
맛있다. 야, 밖에 나오면 이렇게 달달한 거 맛있다.
나는, 난 설탕에 뭐 이래 많이 들어가는 게 있잖아.
예.
술 씹히는 거. 그런 게 확 씹히는데 맛있다. <laughs>
아, 알갱이 씹히니까요.
예, 예.
음.
근데 이거는 그 마스코바도 그 원당이에요.
음.
그냥 설탕하고, 그냥 설탕하고 너무 달아서 못 먹어요. 어머, 거품 봐라. 우와. 그대로다. 어머나, 웬일이야. 최고야.
커피 장사해 먹겠네, 이렇게 해서.
아무것도 안 사 먹고 뭐 팔리겠나 이래. 응?
와, 이거 완전, 그 뭐, 라떼다, 이거.
음.
아이고, 응하십시오.
<laughs> 예.
야, 응하세요. 야, 양푼이,
아따, 올 한 해도 올,
자,
양푼이 화이팅!
<laughs> 올 한 해도 잘 넘.
<laughs> 아싸.